십이분의 일 스케일 풀 액션 플라스틱 모델 킷 맥스 아머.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추억의 게임인 록맨 X의 아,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코토부키야에서 발매를 해 주었죠. 원래는 나오자마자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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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 보니까 <laughs> 파는 찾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맥스 아머는요, 캡콤에서 발매한 추억의 게임 록맨 X에 등장을 하는 녀석 되겠습니다. 엑스 쓰리에 등장을 했죠. 어, 각 보스전을 아, 이렇게 치르면서 스테이지 숨겨져 있는 발 파츠라든지 몸 파츠라든지 뭐 이런 걸 모아가지고 만드는 아, 녀석이었습니다. 우선 발부터 먹는게 국룰이었어요. <laughs> 국내에서는 엑스포의 아, 얼티메이트 아머가 좀 많이 유명을 하지만 전 엑스 쓰리를 개인적으로 재밌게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구입을 했습니다. 제품 발매 시기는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이고요. 발매 정가는 세금 별도로 육천팔백 엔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에 발매를 해 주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역시 반다이와는 다르게 다중 사출이라든지 다색 사출이 어려운 아, 코토부키야이기 때문에 조금 단가가 높습니다. 다 코토부키야 제품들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요, 뭐 기술력이 없어서 못 만드는 게 아니라 특허 출원을 했기 때문에 반다이가 음, 다른 업체에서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일단 패키지는요, 이전에 소개했던 록맨 X 어, 노멀 폼이죠. 그 녀석을 좀 노란색으로 이렇게 칠을 해놓은 배경에 맥스 아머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옆면을 보시면은요, 맥스 아머의 어, 앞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컬러링 자체가 어, 역시나 <laughs> 과거 구십 년대를 추억하게 하는 이런 컬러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정도 풍부하게 세 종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윗면은 똑같이 생겼고요. 아이고, 반대편을 보시면은 앞면, 뒷면, 그리고 제트세이버, 제로의 무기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녀석에게는 별매에 엘이디 유닛을 장착을 하시면 빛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파츠가 두 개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요건 발광하는 상태예요. 맥스 아머가 조금 짜증이 나는 게, 아, 제가 좀 미룬 이유가 요 녀석이랑 하이퍼 모드랑 금색으로 해가지고 나온 녀석이 있는데, 하이퍼 모드는 코토부키야 샵 한정으로 발매를 했습니다. 뭐 국내에서 북전이나 뭐 이런 데 가시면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었는데, 그 녀석에게 차지샷 아이템, 아, 차지샷 파츠를 넣어주고 요 녀석에게는 제트세이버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제트세이버를 살지 차지샷 살지 아, 좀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음, 요 제트세이버가 들어있는 맥스 아머를 구매를 했습니다. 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울티메이트 아머도 음, 구매를 하겠죠.
파츠 분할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단일 파츠가 아닌, 단일 러너가 아닌 봉투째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게 한번 개봉을 했던 건가? 설명서가 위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오, 포징도 굉장히 멋이 있네요. 항상 이런 느낌으로만 <laughs> 보다가 어, 이렇게 등신대기에 록맨 X의 엑스 아머를 보니까 조금 새로운 느낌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전에 들어있던 X에 들어있던 그런 파츠들도 같이 들어있고요. 관절 부분들도 좀 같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요 부분이 좀 잘 빠졌는데 요건 좀 개수를 했을지 안 했겠죠? 코토부키야. G, 아, G런너에는 주황색으로 발바닥이라든지 다리 부분이 주황색. 역시 이 녀석들 색분할이 장난이 아니구나. 그리고 라이트, 아, 라이트 세이버란다. <laughs> 죄송합니다, 스타워즈. 아, 제트 세이버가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들어있고요. 요런 짜잘짜잘한 파츠까지 한 러너가 아닌 조금 짜잘짜잘하게 붙어 있습니다. 솔직히 음, 다색 성형이 안 된다고 하면은 요런 러너들은 그냥 붙여서 성형을 해줘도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코토부키야니까요. 그리고 머리 파츠도 들어있네. 요 녀석은 아마 정크 파츠로 남을 겁니다. 손 파츠도 들어있고, 음, 부분 부분 짜잘짜잘한 파츠가 역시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발바닥이라든지, 아, 록버스터의 안쪽 thruster 어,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발의, 어, 뒷부분의 thruster 부분, 그런 녀석일 것 같습니다. 역시나 짜잘짜잘. 아, 노란색 파츠도 요런 식으로 많이 들어있고요. 먹선 작업이 조금 필요할 것 같네요. 아, 흰색 파츠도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뭐 일단 검수하는 느낌으로 봐보도록 할게요. 혹시나 구매하셨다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장면을 보시고 아, 나 파츠는 없는데 뭐 이런 걸 찾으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하나하나씩 카메라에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츠가 굉장히 잘 짜잘해. 어, 마치 슈퍼미니 프라를 만드는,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 야, 이런 파츠는 진짜 이런 데다 껴줘라. 이렇게 붙여가지고 성형을 해줬어야지. 아, 진짜 코토부키야. 그리고, 어, 뭐야, 떨어졌어. 아무튼, 이렇게 흰색 파츠도 이렇게 또 있고요. 머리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인 것 같죠. 그리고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전에 사용됐던 파츠를 그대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몇 아, 파츠는 이런 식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얼굴 파츠는 보니까 이전에 X에 썼던 머리카락이 붙어있니? 음, X에 썼던 떨어져. X에 썼던 다시 <laughs> X에 썼던 아, 안 떨어지네. 죄송합니다. X에서 썼던 표정을 그대로 재활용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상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만들어주는 데는 두 시간 반 정도 시간이 소요된 것 같고요. 아, 게이트가 언더 게이트로 전부 다 <laughs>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만들면서 아, 역시 코토부키야구나 언더 게이트를 처리하는데 굉장히 조금 짜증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발목에 요 파란색 커버가 조금 접합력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수지 접착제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었네요. 손맛은 뭐 이전에 만들었던 록맨 엑스, 어, 요 녀석과 비슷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만 정크 파츠는 거의 남지 않았고요. 굉장히, 아, 이 제품을 위해서 다 신규 러너로 다 뽑아준 느낌이었습니다. 뭐 기존에 있던 그런 부분들 빼고서는요. 만들어 주시면은요, 록맨 X의 맥스 아머 본체 그리고 버스터가 하나가 나오고요. 제트 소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교환용 얼굴 표정 파츠가 두 개, 그리고 손 파츠가 둘, 넷, 여섯 개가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기본 X에서는 하얀색 손을 하고 있었는데 조형은 그대로인데 이 녀석들은 파란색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서는 조금 데포르메된 녀석만 나왔었죠. 일러스트도 옛날 일러스트 같기는 보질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요즘 기술로 색분해를 완벽하게 조금 프로모션도 좋게 나온 제품은 조금 참신했다, 신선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컬러링은 역시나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십 년대 컬러링을 하고 있습니다. 주황색, 노란색, 파란색, 하늘색 뭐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컬러풀하면서도 그때 당시를 추억하기에 충분한 디자인과 컬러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스티커는 별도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스티커를 붙여주는 곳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눈 부분 파츠 빼고서는 죄다 성형색으로, 어, 파츠 분할을 해줬다고 보셔도 더 무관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랫부분까지도 이런 식으로 몰드가, 어, 새겨져 있고 파츠가 분할이 되어 있는데 요 슬래스터 부분에 음, 해당하는 클리어 파츠는 그냥 흰색 클리어 파츠, 투명한 클리어 파츠로 나오기 때문에 약간 심심한 느낌도 드네요. 요 뒷부분에 있는 부스터 부분도 마찬가지이고요. 아, 색 분할을 못해준 부분은 등 부분에 일자로 뻗은 요 검정색 라인이, 아, 흰색으로 그냥 나왔기 때문에 마카펜으로 쓱싹 칠을 해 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동률은요, 록맨 X와 비슷한 느낌인데 어깨 갑옷이 좀 커졌기 때문에 어깨만 조금 움직이는 게 불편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머리 부분은 위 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좌우로도 움직입니다. 상당히 목 부분은 빡빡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파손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신기했던 부분은 머리 부분의 뿔, 음, 요게 요 뿔이랑 결합이 되는 게 아니라 뿔 아랫부분에 나와 있는 요 조형이 머리 헤드기어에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를 보시면 약간 붕 떠 있는 느낌이 나죠.
어깨 부분은 앞으로는 이만큼까지 뺄 수가 있고요. 뒤로도 이만큼, 위로도 이만큼, 그리고 빙글 돌릴 수가 있는 사양으로 제공이 됩니다. 파츠 교환을 위해서인지 이 부분이 상당히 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수지접착제를 조금 발라준 후에 약간 만져 주었습니다. 조금은 빡빡해진 이런 사양으로 완성을 해 주었고요. 롤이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요번에 관절이 음, 구십 도까지, 구십 도 조금 넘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손목은 볼 조인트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쉬웠던 부분이 손목 안 부분이 조금 비어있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다시 끼워주고, 허리 부분은 가슴 부분에서 한번 끊겨져 있기 때문에 앞, 뒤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좌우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약간 돌려주는 것도 가능하겠고요. 허리 아랫부분도 조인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뒤, 음, 앞, 음, 그래서 최고로 수그리면 이만큼까지 젖혀주시면 이렇게까지 젖혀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랫부분도 역시나 돌아가는 기믹이 있는데 앞부분의 조형이 조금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음, 잘 안 돌아가네요. 그리고 주황색 부분은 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도색을 한 게 아니라 원래 도색이 돼서 나옵니다. 고관절은 이런 식으로, 음, 신축 기믹이 약간 있습니다. 위로 올렸다가 이렇게 내렸다가 할 수가 있고요. 앞으로는 이만큼, 뒤로는 이만큼, 좌우로는 이만큼까지 벌어지는 사양 되겠습니다만, 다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조인트가 조금 불안한 느낌 되겠습니다. 롤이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롤도 이렇게 작용을 해주네요. 무릎은 이렇게 이 부분에서 빠지면서 이렇게 확 접혀주는, 어, 기믹을 자랑하고 있고요. 발목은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고 어, 가동되는 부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이 펼쳐지면서 뭐 움직이는 작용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파츠 교환이 쉽게 제공되기 때문에 기존의 록맨 X를 갖고 계시다면은 이런 식으로 각 부위 파츠를 빼서, 아, 게임 진행 상황에 맞게 이런 식으로 다리 파츠를 먼저 껴주신다든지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 시작하고 바로 다리 파츠부터 먹어주는 게 국룰이었죠. 참고로 뒤에 있는 이펙트 파츠는 록맨 X에 부착되어 있는, 아, 부속되어 있는 파츠 되겠습니다. 그 녀석을 사셔야지만 대쉬하는, 아, 장면을 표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리 다음은 역시 파라머를 먹어서, 어, 차지 샷을 쏴줘야겠죠. 참고로 charge shot effect는 하이퍼 모드에 들어있기 때문에 하이퍼 모드를 구입하지 않으시면 맥스아머의 차지 샷은 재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기본 차지 샷은, 아, 일반 록맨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녀석으로 아쉬운 마음을 좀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몸통을 먹어줘야겠죠. 사실 저는 몸통을 어디서 구하는지를 어렸을 때 몰랐기 때문에 몸통 대신에 이렇게 머리를 먹어주곤 했습니다. 몸통이 어디 있는 줄 몰랐었거든요. 어렸을 땐 말이죠.
일반 록맨 X와 맥스 아머를 비교하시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딱 보셔도 뭐 아머를 걸치고 있는 록맨 X가 어, 잘 표현됐다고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공통되는 파츠는 얼굴 파츠, 그리고 요런, 어, 허벅지라든지 허리, 뭐 팔 부분 파츠가 아, 공통적으로 사용이 됐고요. 나머지는 대부분 다 신규 조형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엑스 쓰리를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혹은 아머를 다 모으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쪽 노멀 X 쪽이 더 인기가, 음, 익숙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저도 역시 <laughs> 이쪽이 조금 더 익숙한 느낌 되겠습니다. 확실히 맥스의 뭐 아머도, 어, 멋있기는 하지만 저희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죠. 울티메이트 아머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상황 되겠습니다. 제트세이버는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이 칼날 부분이죠. 칼날 부분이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나, 두 개, 세 개 파츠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색분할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뒷부분에 손잡이 아랫부분을 이렇게 따주시면은 손에다가 연결을 요런 식으로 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손잡이 부분 자체가 별도로 제공되는 파츠가 하나가 더 들어있는데 엘이디를 넣어주시면 이 검신 칼날 부분이 빛이 난다고 하는데 엘이디는 도대체 어디서 파는 겁니까? <laughs> 칼로 이렇게 베주는 액션씬 또한 가능한데 게임에서는 칼이 휘는 그런 이펙트가 걸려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펙트 파츠를 넣어줬어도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차지샷도 안 들어있는데 많은 바람이겠죠. 이상 코토부키야의 십이분의 일 스케일 풀액션 플라스틱 모델 킷 맥스 아머의 소개였습니다. 색분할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느낌이고요. 아, 관절 관절도 이 정도면 잘 움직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색을 못하시는 분들이시라거나 도색하기 귀찮으신 분들이라면은, 아, 요 제품을 구입하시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언더게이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laughs> 그 점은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펙트 파츠가 전무하다라는 점 될 것 같습니다. 제트세이버만 들어있기 때문에 아, 조금은 뭔가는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이퍼 모드를 내줬기 때문에 두 개를 다 구입하신다면은 뭐 다 재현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명색이 맥스 아머인데 차지샷이랑 같이 넣어줬어도 되지 않았을까? 코토부키야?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